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해볼 게임은 스피드 눈치 게임 라스트 마우스 로스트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파티 게임이고요. 두 명이서 할 수 있고 사용 연령은 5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소요 시간은 채 5분도 걸리지 않아요. 자, 구성물로는 여기 치즈나 와플을 연상케 하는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고무 재질의 둥근 원형판 1개입니다. 게임명에서 느끼셨듯이 자세히 보시면 이곳에 귀여운 쥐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게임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상대방이 마지막 쥐를 구멍에 넣게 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첫 번째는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하고 이긴 사람이 먼저 누릅니다. 순서가 약간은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누르게 되겠죠. 누르는 방법은 한 번에 한 줄을 선택해야 하고요. 붙여서 눌러야 합니다. 자, 그렇지만 한 개를 눌러도 되고 두 개를 눌러도 되고 한 줄을 모두 눌러도 됩니다. 안 되는 방법은 하나 누르고 띄워서 하나 누르는 방법은 안 되고요. 대각선으로 누르는 것도 안 됩니다. 누르는 방법을 그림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게임의 종료는 모두 다 누르면 종료되고요. 마지막으로 누른 사람이 지게 됩니다. 다시 게임을 시작할 때는 이걸 눌러주시지 않으시고요. 뒤집으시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연속해서 실제로 보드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먼저 누릅니다.
이렇게 두 줄에 걸쳐서 누르셨죠? 이러면 안 되고요. 다시 눌러주세요. 여기 하나 남았죠? 마지막 남은 이 하나를 누르면 게임은 종료되고요. 마지막 이 하나를 누른 사람이 지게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